포켓몬고 이벤트 때마다 뭘 잡아야 할지 모르시겠다고요? 포켓몬고 고인물이 알려주는 이번 이벤트 때 꼭 잡아야 하는 포켓몬 지금 시작합니다. 다들 새롭게 풀린 타렌툴라와 트래피더 많이 잡으셨나요? 저는 생각보다 타렌툴라가 잘 안 나와서 많이는 잡지 못했는데요. 그래도 이번엔 아주 특별한 포켓몬들이 잔뜩 풀린다고 해서 네크로즈마 변신하는 속도로 달려왔으니까요. 오늘은 다가오는 와일드 위크 이벤트엔 어떤 이벤트 보너스가 있는지, 그리고 어떤 포켓몬을 잡아야 하는지 바로 알아볼까요? 우선 이번 와일드 위크 이벤트는 다가오는 와일드 에어리어 글로벌 이벤트를 앞두고 펼쳐지는 이벤트인데요. 이미 나가사키에 다녀오신 분들은 먼저 즐기실 수 있었죠? 이번 이벤트의 메인 포켓몬은 바로 거다이맥스 오롱털이었는데요. 일본에 가 계셨던 분들이 맥스 배틀을 할 때 따라가서 잡은 분들이 좀 계시죠? 물론 전 못 잡았는데요. 이 오롱털로 진화를 하는 포켓몬이 바로 메롱꿍이었는데요. 이 포켓몬들은 이번 이벤트 때 풀리는 건 아니고 주말에 열리는 와일드 에어리어 글로벌 이벤트 때 풀린다고 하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그럼 안 풀리는데 얘를 굳이 소개해주는 이유가 뭐냐? 바로 야생 등장 포켓몬 때문인데요. 자세히 보시면 이 친구들 대표 타입이 바로 보이죠? 윗줄은 악 타입, 아랫줄은 페어리 타입인데요. 메롱꿍의 두 타입을 기준으로 해서 야생에서 등장하는 포켓몬들을 꾸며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아쉽게도 레이드에 당장 쓰기 좋은 딜러로는 어렵겠지만 배틀에서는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포켓몬이니까요. 이번 기회에 배틀 개체 잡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특이하게 이번 이벤트 보너스는 뭔가 리모트 패스에 집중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그 이유는 곧 알아보도록 하고요. 그 전에 특별 보너스로 화풀이를 지을 수 있다고 하니까 그동안 모아둔 그림자 포켓몬도 화 풀어줘야겠죠? 아무튼 리모트 패스를 풀어준 이유는 바로 이 포켓몬들이 레이드로 등장하기 때문인데요. 그냥 등장만 하는 게 아니라 이번에 잡으면 레거시 스킬 자연의 분노도 준다니까 꼭 잡아보셔야겠죠? 물론 자연의 분노가 있을 때 레이드 티어가 유의미하게 달라지는 건 카푸나비나 뿐이긴 한데요. 대신 배틀에선 모두 이 자연의 분노가 필수 스킬이니까요. 이번 기회에 각각 이로치 고개체로 잡아보시면 좋겠죠? 물론 카푸느지느는 풀강 씨피가 제일 낮아서 마스터리그보단 하이퍼리그에 자주 쓰인다는 점 알아두시고요. 이 포켓몬들이 그래서 언제 등장하냐? 바로 십일월 십일일 화요일과 십일월 십삼일 목요일에 등장한다고 하니까요. 레거시가 없는 분들은 이때를 노려보시고요. 월요일에는 그림자 칠색조와 그림자 루기아가 등장한다고 하니까 이번에 그림자 백을 잡으신다면 바로 화풀이까지 지어볼 수 있겠죠? 게다가 적당한 이로치를 잡으면 정화를 해서 이로치 백까지 노려볼 수 있다니까 월요일도 레이드 버닝해야 되는데요. 문제는 뭐다? 수요일과 금요일엔 오랜만에 네크로즈마 황혼의 갈기와 새벽의 날개까지 돌아온다니까 이거 폼 미쳤죠?
혹시나 이 두 포켓몬을 모르시는 분들께 설명을 드리면 레이드를 했을 때 나오는 건 제 왼쪽의 기본 네크로즈마인데요. 이 네크로즈마에 각각 솔가레오와 루나아라를 제물로 바치면서 선에너지와 문에너지를 각각 천씩 사용하면 황혼의 갈기와 새벽의 날개를 얻으실 수 있는데요. 이 진화에 필요한 선에너지와 문에너지도 이번 레이드 때 준다고 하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꼭 얻어보셔야겠죠? 근데 여기에 큰 거 하나가 더 있으니 바로 이번 이벤트 때 전설의 포켓몬을 잡으면 이 오롱털스러운 스페셜 배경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다고 하니까요. 이로치 고개체에 스페셜 배경이 있는 전설의 포켓몬을 가지고 싶다? 바로 코인 충전 가보셔야겠죠? 근데 문제는 사야 할 게 하나 더 있다는 점인데요. 바로 고패스 와일드 위크죠. 십오 달러라는 가격은 치킨 한 마리를 시켜 먹을 수 있는 금액인데 이걸 쓰는 게 맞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제 대답은 운뚜껑이 될 텐데요. 물론 귀여운 코스튬의 이분곰이나 그림자 다크라이도 잡을 수 있다고 해도 이 운뚜껑 풀리기만을 기다렸죠? 먼저 풀렸었던 금뚜껑과 다른 점을 알려드리면요. 금뚜껑은 대단한 특훈을 사용하게 되면 공격, 방어, 체력 모든 개체값을 십오로 만들 수 있는 개사기 아이템이었는데요. 은뚜껑은 해당 포켓몬의 개체값 중 딱 하나를 선택해서 십오까지 특훈을 시키는 거니까요. 금뚜껑보단 희소가치가 덜하지만 괜히 십이, 십오, 십오 같은 개체값으로 버릴 뻔했던 친구들을 백으로 만들기 딱 좋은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이 운뚜껑 그냥 편하게 쓸 수 있는 건 아닌데요. 우선 언제 운뚜껑을 얻는지와 상관없이 십일월 이십사일 자정 전에 무조건 사용하셔야 하는데요. 그 이후엔 사용도 못하고 사라질 수 있으니까 꼭 사용해보시고요. 아무 포켓몬에 사용이 가능한 건 아니고 하트를 한 번이라도 채워서 굿 파트너가 된 포켓몬부터 가능하다니까 밥이라도 주고 훈련시켜보시고요. 당연히 그림자나 이미 백 개체 혹은 강화하려는 개체값이 이미 십오로 max인 포켓몬엔 사용이 어려운 점 참고하시고요. 대단한 특훈을 사용하고 일 년 안에 마무리해야 한다니까 너무 여유 부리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번 와일드 위크 이벤트를 요약해보면요. 와일드 에어리어 글로벌 이벤트 때도 돈을 엄청 써야 하는데 스페셜 배경에 레거시 기술까지 풀어주면서 레이드로 돈을 쫙 뽑겠다는 마인드의 이벤트라고 하면 안 되겠죠. 오히려 유저들에게 다양한 전설의 포켓몬도 풀어주면서 그림자 백을 잡았을 때 화 풀어주라고 화풀이로 지을 수 있게 해주고요. 오랜만에 네크로즈마 형제 에너지도 풀어주는 데다가 잡으면서 재미도 있으라고 스페셜 배경까지 넣어준다? 근데 십오 달러 더 쓰면 이로치 백, 전설 혹은 백 환상의 포켓몬 만들기 좋은 은뚜껑까지 준다. 이거 참아요? 바로 질러보셔야겠죠? 어, 영상을 다 보셨는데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 지금이라도 쓱 부탁드리고요. 생방송 다시 보기는 전체 공개로 풀렸지만 멤버십을 위한 새로운 기획을 고민 중이니까요. 여러분이 원하시는 멤버십 혜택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적극 고려해볼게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포켓몬고 일 타 강사 라미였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포켓몬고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라바.